게임에 빠져있네.
소혜야, 피파 광고도 찍었잖아.
맞습니다.
집에 피파 할 수 있는 컴퓨터 있니?
네.
한 판 하실?
저요? 저 잘 못해요.
그러니까.
아, 그러니까 하면. 그쵸. 닉네임 뭐로 하실래요?
뭘?
또 바꿀 수 있어요, 닉네임?
바꿀 수 있는데 그건 내가 졌기 때문에 바꾼 거야.
그니까요. 또 뭘로 바꾸시게요?
진리가 없잖아.
아, 아,
일단 접을게요, 언니.
아, 내가
소혜야,
아,
너한테 갈게.
피파를
네네네.
근데 내가
한번 쓱.
저요?
이게 겉이에요.
해볼게요.
안 튀어나온 데가 겉에.
저 근데 잘 못할 거예요, 아마.
아, 이렇게 이렇게.
나도 잘 못해.
너 들고 들어. 이렇게 해서.
나 3일 연습한 윤태진한테 졌어.
진짜요?
아,
그리고 아무튼 진짜 못하는 사람한테 계속 졌어.
그러면 닉네임 정합시다.
잘 놔뒀어요. 사무실에. 네, 사무실입니다.
뭐?
사무라.
뭐 하실래요, 닉네임?
난 뭐든 가능. 애기 곤디도 했는데 뭘 못하겠니?
진짜 안 먹었나요?
뭐? 말해봐.
배성우 형아 내꼬.
끝. 어.
아니, 배성우 형님 존경합니다.
<laughs> 존경합니다.
형은 최고야. 막 이런 거. <laughs>
우리 형.
우리 형 배성우다.
어, 세 보인다, 뭔가.
여러분, 제 벌칙은 거의 실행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소의 벌칙으로 뭐가 있을까? 대배우 김소혜. 이게 은근 수치스럽겠는데?
아, 진짜.
뭐가 견디기 어려울 것 같은데?
No, no. No, no.
백상은 내 거, 뭐 이런 거.
<laughs> 좋다!
어,
아니, 그럼
백상 신인 연기상 소혜.
그 전까지 제가 불공평합니다.
왜?
그 전까지 제가 연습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?
백상 시기와 관계없는 아이디인 거야, 이거는. 6월 지나도
어.
그럼 6월
백상 신인 <laughs> 배우상 소혜.
백상은 신인상 백상.
백상의 진짜 주인공은 나, 이런 거지. <laughs>
백상 진짜 주인 나야 나.
타도 되고, 못해도 되고.
그렇지.
응.
이건 둘 다 가능한 아이디입니다.
아, 절대 질 수 없어요.
봉준호 보고 있냐? <laughs> 어때? 봉준호 보고 있냐?
어, 좋은데?
오,
아,
좋다.
잘 풀리면은 thank you고.
그러니까.
성지순례 대신 성지순례.
김희애 개섰거라. 아, 좋은 거 많네.
아,
아, 진짜 웃겨.
이런 게 있어야 열심히 하거든. 봉준호 카톡해라.
아,
아, 진짜 너무 죄송하네요. 이런 거 나가는 거조차.
어? 원래 죄송한 걸로 해야 되는 거지.
어,
그래도 존댓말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?
굳이? 아이디인데?
보고 있으십니까?
보고 계신가요? 이 정도면 이제 아무나 이겨라 밸런스가 됐네. 봉준호 카톡해라가 딱인데?
아,
아, 진짜 왜 그러세요?
왜?
어, 진짜 카톡 하시면 어떡하지? 진짜로.
그럼 잘 푸는 거 좋지
아,
오, 너무 잘
뭐.
여기 고개를 들 수가 없다, 여기서.
되잖아요.
그치.
야,
이건 다 이 파수들이 시킨 거라고 둘러대면 돼.
진짜.
이 페르소나가 되는 거죠. 이렇게.
베라버니 거 올려주세요.
야, 제발 저리 좀 비켜. 내 앞에 돌 좀 치워. 되는 게 하나 없는 그즘 날엔 건들지 마. 내버려둬. 누구나 다 잘났다고 떠들고 나 같은 거 무시하고 욕하는데 기가 쥐고 할 말 못할 바보는 아냐. 나 앞만 보고 갈래. 내 앞 좀 막지 마라. 나라고 맨날 재수 없을까. 건들지 마. 얼른 비켜. 제발 나 좀 내버려둬.